세더 메카드!
가라, 나의 종 바벨, 메카니멀 고! 가라!
좋아, 간다! 함께 싸우자, 스핑크스! 메카니멀 고! 가라, 스핑크스!
내게 맡겨라.
메가테릭스, 스핑크스의 파트너. 스핑크스를 뺏어오면 메가테릭스도 나의 것이다. 스핑크스, 나한테서 도망친 죄는 무겁다.
나 스스로 내 길을 선택한 것일 뿐 죄라 생각하지 않는다.
스핑크스는 나쁜 짓을 하기 싫었을 뿐이야!
정의로운 척하기는 화염으로 쓸어버려라! 플레어 스트라이크!
스핑크스, 지면 안 돼! 피라미디어 나타나라! 브릭 브레이크! 엘토포, 아니야, 절대 아니야! 하지만 혹시라도.
그렇게 나온다면 다음은 이거다. 불꽃의 삼지창 트리슈라!
수수께끼를 풀어라! 미스터리 퀴즈!
그대 바벨에게 묻겠다. 아침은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로 걷는 동물은 무엇인가?
빗나갔어!
이 어리석은 녀석! 답은 아기일 땐 네 발로 기고 성장하면 두 발로 걷고 나이가 들면 지팡이를 짚고 걷는 인간이다. 쓸데없는 수수께끼 흔들리지 마라.
그럼 그 아기를 키워주시는 분들은?
뭐? 그건 부모지.
당신한테는 아이가 있나?
그래, 난 미스터 K가 블랙미러의 엘토포가 아닐까 생각한다.
당신이 우리 아빠야? 왜 대답하지 않는 거지? 그럼 역시
한심한 녀석. 배틀을 얕보지 마라. Final Ability! 거대한 발로 짓밟아라! 자이언트 프레스!
Final Ability! 마그마여 솟아라! 마그마 크래시!
메가테릭스의 기운을 받았다!
그라! 스핑크스!
멸망하라!
스핑크스!
이럴 수가.
괜찮아, 스핑크스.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뱅글뱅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out. 1, 2, 3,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going going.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뱅글뱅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